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사계절 활용하기 좋은 더비슈즈에 대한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더비슈즈가 왜 남친룩 아이템으로 꼭 필요한 아이템인지 5가지 이유를 들어서 여러분들을 설득해볼까 해요. 오늘 컨텐츠 순서는 더비슈즈를 활용할 수 있는 TPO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더비슈즈를 가지고 있어야 할 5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밑창을 부착하는 두 가지의 대표적인 방법을 소개한 후에 가격대에 맞는 브랜드 추천까지 다뤄볼게요. 먼저 더비슈즈를 활용하는 TPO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패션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사실 로퍼나 더비슈즈나 옥스포드화나 monk strap이나 다 같은 구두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구두도 상황에 따라, 격식에 따라 사용하는 구두의 종류와 쉐입이 다양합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옥스포드화와 monk strap은 클래식한 정장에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왼쪽에 오늘 소개해드릴 더비슈즈와 로퍼는 비즈니스 캐주얼 룩이나 캐주얼한 남친 룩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패션을 좋아하고 격식을 차릴 줄 아는 삭튜브 구독자분들이라면 당연히 구분하실 수 있으시겠죠? 더비슈즈의 특징은 끈을 묶을 수 있는 lace-up 타입의 슈즈이고, 옥스포드와의 차이라면 끈 조절 부분이 뭉쳐져 있나 벌어져 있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포멀과 semi-formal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요. 요즘엔 semi-formal이 아니라 캐주얼하게도 많이 신는 신발이 됐죠. 20대나 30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비슈즈를 활용할 수 있는 순간이 정말 많은데요. 데이트룩, 캐주얼룩, 꾸안꾸 대학 선배룩 같은 일상적인 순간에서부터 하객룩, 파티룩, 면접룩, 비즈니스 캐주얼룩까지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는 효자 같은 아이템입니다. 아직까지도 더비슈즈를 하나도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라면 꼭 하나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오늘의 컨텐츠 주제인 더비슈즈가 남친룩 아이템으로 필수적인 5가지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 세련됨입니다. 보통 학생분들, 특히 대학생분들 같은 경우 구두에 대해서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요. 구두는 아저씨들이 신는 거다, 좀 올드한 티가 난다, 이렇게 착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연예인들의 착장만 봐도 더비슈즈는 전혀 올드한 느낌이 나는 아이템이 아니에요. 오히려 세련된 느낌이 있습니다. 데이트를 하러 나갈 때도 좀 더 꾸민 듯한 느낌이 있고요. 여사친들이랑 호감 가는 남자의 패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때면 맨날 후줄근하게 입고 다니는 사람이나 맨날 같은 옷, 같은 신발을 신고 다니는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맨날 엄마가 사준 옷만 입고 다니나? 옷은 빨고는 있니? 전남친 맨날 과잠 입고 와서 정 떨어졌었음.
그래서 전체적인 룩도 중요하지만 신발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 섹시하고 도시적입니다. 마치 저처럼요. 특히 요즘에는 이렇게 스퀘어 타입의 더비슈즈가 그런 느낌을 내기 좋죠. 해외 컬렉션뿐만 아니라 연예인 셀럽들의 사복 패션에서도 더비슈즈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 굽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키 작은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굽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아무리 신발이 예뻐도 굽이 낮으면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남자의 자존심, 굽 포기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더비슈즈는 기본적으로 굽이 좀 있는 신발이에요. 대부분 브랜드에서 최소 2.5cm는 나오는 편입니다. 심지어 높은 곳은 속굽을 포함하면 5에서 6cm 정도 되는 곳도 있어요. 네 번째 이유, 다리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더비슈는 보통 이렇게 발등 부분이 낮게 나와요. 그래서 좀 더 밑에서부터 다리 길이가 시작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발을 아예 덮는 세미 와이드나 와이드 팬츠를 입으시면 그 효과가 더 커 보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 범용성입니다. 아까 TPO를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더비슈는 일상적인 순간뿐만 아니라 경조사 때 활용하기에도 매우 좋은 신발이에요. 슬랙스와 청바지, 면바지, 심지어는 반바지에까지 잘 어울리니까요. 거기다가 더비슈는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한 아이템이라서 언제 구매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저야 패션을 좋아하다 보니까 신발이 꽤나 많은 편이지만 일반적인 남성분들은 보통 신발을 몇 개 가지고 계시지 않잖아요. 그래서 범용성 좋은 더비슈는 남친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필수적인 아이템이 되겠죠. 마지막 순서는 더비슈의 밑창을 부착하는 두 가지 제법을 말씀드리고 가격대에 맞는 브랜드까지 추천드려 볼게요. 제가 구두를 만드는 제법까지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비싼 브랜드들은 왜 비싼 가치를 할까? 그런 가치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입니다. 첫 번째는 cemented 제법입니다. 가장 대중적인 방법이고 중저가 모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방식이에요. 가격이 저렴하고 제작 과정이 단순하기 때문입니다. Cemented 제법은 구두의 밑창을 접착제로 딱 붙이는 방법을 뜻하는데요. 일반적인 기성화 브랜드, 수제화 브랜드 모두 다 쓰이는 방식이고 20만원 가격대 아이템들까지 쓰이는 방법입니다. 다만 너무 저렴한 곳에서 구매를 하시면 이런 주위의 웰트 부분에 접착제가 가끔 튀어나온 곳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감을 확인하실 땐 주변의 웰트 부분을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좀 저렴한 가격대를 찾으신다면 슈펜이나 피렌체 아틀리에를 추천드리고.
10만원 중반대 국내 수제화에서는 로맨틱 무브 코엔크릿을 추천드립니다. 20만원대의 스퀘어 감성이 들어간 신발은 후만과 바나나핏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굿이어 웰트 제법입니다. 고급 수제화에 쓰이는 방식이고 수제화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봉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고가 구두에 주로 쓰여요. 이 제법의 최대 장점은 관리만 잘해주면 밑창을 계속 교환해주면서 신발을 반영구적으로 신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물론 cemented 제법도 전창갈이가 가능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접착했다가 떼는 방식보다는 꿰맸다가 바느질을 풀어내는 방식이 구두의 손상이 적겠죠. 굿이어 웰트 제법이 쓰인 신발들은 밑에 바느질한 자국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중창굽과 바닥을 꿰매서 그래요. 굿이어 웰트 제법이 쓰인 구두 브랜드로는 영국 shoemaker 브랜드 로크의 웨이벌리 라인이나 금강제화 헤리티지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남자들이 더비슈즈를 구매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렸는데요. 더비슈즈를 아직도 구매하시지 않았다면 남친룩 아이템으로 한번 장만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